아이쿠, 지각해버렸네. 뭐, しょうがないね. 아, 진주 hi.
복자, 어서 오고.
진주 너 향수 바꿨니? 너에게서 달콤한 향기가 나. 또.
어머, 복자야, 너 또 모르는구나? 오늘 발렌타인데이잖아. 양호쌤을 사로잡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하느라 초콜릿 냄새가 몸에 밴 모양이야.
그래, 오늘은 발렌타인데이. 드디어 변진주에게 고백하는 날. 이날을 위해 철저한 작전을 세워왔지. 단둘이 있을 기회를 만들어 초콜릿으로 내 마음을 전하는 거야. 진...
걸라야, 무슨 일이야?
계획은 다 숙지했겠지?
우리만 믿어. 너의 사랑을 놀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테니까.
돈만 주면 뭐든지 해요.
어이 어이, 거기 예쁜 누나, 잠깐 시간 좀 내주실까?
응?
가진 초콜릿 있으면 다 내놔봐.
에?
그냥 변진주 마주치면 바로 초콜릿 건네면서 말하는 거야. 좋아한다고.
어? 윤걸라? 너 여기서 뭐하니?
변진주.
머리꼬리 그게 뭐야? 왜 그렇게 풀이 죽어있어? 너도 차인 거니?
너도 차이다니? 너 차였어? 양호쌤한테?
응, 양호쌤은 이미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하지만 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니? 내 맘이 전해질 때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래, 나는 너의 이런 점을.
아무튼 너도 힘내고 기운 없어 보이니까 특별히 이거 줄게. 양호쌤 주려고 만들다 남은 건데 내가 먹으려다 인심 썼다. 서로 힘내자고. 그럼 간다.
진주야.
어?
어, 어?
밥 먹자. 나랑.
어,
나랑. 이거 같이 먹자.
어, 야스. 고마워. 응, 맛있네.
많이 먹든지.